예, 구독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기다리던 책이 나왔습니다. 책은 이렇게 생겼고요. 출판사에서 저에게 보내준 책입니다. 인터넷 서점에서는 지금 주문이 가능합니다. 일세 2000부를 찍었다고 해요. 2000부 정도 찍었을 때 제가 다 팔리면 제가 받는 인세, 순수입이, 세금 빼고 남은 순수입이 160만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. 제가 1년 동안 쏟아부은 시간과 노력을 감안할 때 큰 금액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. 듣는 사람마다 인세 수입이 그거밖에 안 되냐고 많이 놀라시더라고요. 건강서적은 잘 팔리지가 않는데요. 그래서 1만 부 팔리면 아주 특급 베스트셀러라고 한답니다. 그래서 책 판매로 제가 큰 수입을 얻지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소신껏 책 소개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떤 작품을 만든 후에 그 작가가 그 작품에 대해서 드는 생각이 있을 겁니다. 만족할 때도 있고 작품이 만족하지 못할 때도 있고 그럴 겁니다. 제가 이 책을 최종 그 원고 확인 작업을 하면서 두 번을 정독해서 읽었는데 저는 꽤 만족했습니다. 독자분들에게도 건강적인 유익함이 정말 많겠다, 이렇게 스스로 평가를 내릴 수가 있었습니다. 건강서적 지금 베스트 순위 안에 있는 책들은 대부분 현대의학 기반으로 쓰여진 책들이고, 제 책은 기능의학 관점에서 쓰여진 책이라서 관점이 많이 틀리고 따라서 내용도 많이 틀립니다. 이 책에는 보면 세 가지 종류의 성인병이 있죠. 심뇌혈관 질환, 그리고 암, 그리고 면역질환. 이 세 가지 이 질환이 성인병의 95%를 차지할 겁니다. 이 세 가지 병이 모두 생활습관병의 성격이 강합니다. 잘못된 생활습관이 누적된 결과로 병이 온 것인데요. 대표적인 거는 식사습관, 운동습관, 수면습관, 스트레스 관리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데요. 이 기능의학은 이런 생활습관 교정에 관해서 현대의학에 비하면 관심이 많고 그것에 관해서 많이 해결하려고 노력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모든 환자분들께 식습관 교육, 또 운동 교육, 또 수면 이런 관리 이런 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또 현대사회가 오염된 사회여서 중금속이나 불소, 과불화 화합물, 또 팝스, 잔류성 유기오염물질, 또 환경호르몬, 미세 플라스틱, 많은 오염물질들이 건강을 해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 기능의학자들은 이런 환경오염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, 이것에 대해서 또 관심이 많고 이것을 해결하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. 특히나 이 가공식품 유해성에 대해서 저는 심각하게 인식하는 사람이고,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이런 패스트푸드를 날마다 먹는 이 현실이 저는 너무나 안타깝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책에는 잘못된 식습관, 또 건강을 어떻게 해치는가, 또 이상적이고 바람직한 식습관은 무엇인가, 이런 거에 대해서도 썼습니다. 그래서 제 책을 읽고 100% 사람이 변할 수는 없겠지만 생활 습관이 하루아침에 바뀌진 않으니까요. 제 책을 읽고 이런 잘못 알고 있는 그런 식습관, 또 운동 습관, 수면 습관, 이것에 관해서 좀 교정도 하고 또 정신무장도 새롭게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제 책이 제가 소개를 하지만 <clears throat> 굉장히 유익하고 또 실생활에 건강적인 팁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책 한번 읽어보시고 또 유익하면 또 주위에 소개를 해 주셔서 이 책이 많이 사람들에게 읽혀서 건강에 도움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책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